일곱 시 방 한번 가보자.
원통 있어요, 원통.
원통 오케이 고. 응. 돌아와.
싸다고.
싸다고 봤어. 싸다고.
도발.
나이스. 땡겼어. 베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원거리선 들어갔어. 나이스 연턴. 나이스. 땡기는까지. 나이스 베르. 형님 충성. 근무 중 이상 무.
다 넘어왔어?
예, 다 이상 없이 서버 이전 완료했고 적들을 가두리에 성공시켰습니다, 형님.
싹 다 조져버려.
싹 다 조직이 승부야.
아이디는 전부 다 왕으로 온 거 맞지?
예, 예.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총군 불도그님을 뵙습니다.
누구십니까?
왕님을 뵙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아이디 왕으로 온 거 맞죠, 다들?
더럼님만 합더럽으로 오셨어요.
에?
더럽이 그만 핫더럽으로.
어, 더러워도 게임 접어. 제 가입받지 마라.
아, 예, 형님. 추방하겠습니다. 형님.
아, 지금 죽여. 죽이라고.
아, 죽이라고.
더러워도 게임 접어. 형이 그렇게 멘트했지. 저 새끼 오면 계속 죽여.
아, 예.
어, 너 캐릭 팔어. 왕실이자 아니면 싹 다 죽여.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확인. 자, 저희 화, 화던 이쪽으로 오세요.
뭔데, 여기?
화염데스. 보니까 안 잡았더라고요.
싹 다 뺏어버려요.
확인.
<laughs> 일단은 확실하게 허리를 끊어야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아?
오자마자 일단은 적들 정신 못 차리겠습니다.
어, 성부터 해갖고 싹 다 뺏어갖고 얘네가 배신자들 맞나요?
그렇게 들었어요.
장군님.
배신자는 아니고 원래 B라인에 있다가 저쪽으로 간 거죠.
아, 원래 저쪽 라인이에요?
원래 B라인에서 같이 하다가 이제
B라인, 잠깐, B라인이 원래 블랙팀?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은 개라인이랑 적혈이었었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적혈 쪽으로 간 거 아니야?
그렇지.
박쥐들이네. 박쥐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 수삼아?
박쥐는 박쥐를 알아보는 법. 싹 다 조지겠습니다. 날개까지 싹 다 뜯어먹을게요, 형님.
그렇지.
걸어다니게 하겠습니다, 형님.
수삼이가 또 황금박쥐 아닙니까?
예, 제가 박쥐계에서는 또 스트리머계에서는 왕이기 때문에 싹 다 조지겠습니다, 형님. 자, 오케이. 저희 이동하시죠.
이게 윤 없이 버틸란가 보네, 다니.
카메, 카메라를 좀 야무지게 감아야 될 것 같아요, 형님.
원거리 왼쪽에 쓸게요.
야, 존나 세네?
이거 못 잡, 못 잡을 텐데.
바로 배를.
이거 잠깐만. <laughs> 뮨을 뚫어버리는데.
못 잡을 텐데?
뮨을 뚫어버리는데요, 지금. <laughs> 사실 적들이 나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라이브
그 사람이 원래 분주였거든요.
어. 근데 굉장히 평화롭게 채팅창을 쓰고 있더라고. 혈탈퇴도 안 하고.
서버 초기 때 하던 분이.
그러니까 예전에 여러분들 이제 구섭 방송들도 보시겠지만 구섭에서 서버 이전 할 때는 일부러 페이크 주려고 혈탈퇴 다 해놓고
아, 그러니까 뭐라 해. 전주 어떤 혈
그 예전에 가지고 있던 혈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냐고요?
뭐 캐릭 삭제까지도 누르잖아. 랭킹에서 없앨라고. 그렇게까지 하는데 여기는, 여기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전 찍는데
가지고 있대.
네, 그거 어떻게 해보죠?
되게 쉬웠어.
카톡 받아가지고
굉장히 쉬웠어요. 아, 자, 이제 랭킹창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팀강이랑 긴말하고 있는데 전주 그 범죄인이야?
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일단 여기가 서버가 어디고, 어, 그리고 어떤 이유 때문에 여기 왔는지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작업장.
여기는 저희가 이제 기존에 있던 데는, 기존에 있던 데는 이제 기르타스 팔 서버였어요. 어, 기르타스 팔 서버에서, 어, 어차피 산월 캐릭이나 이런 캐릭들 같은 경우에는 서버에서 사냥을 안 해요. 다 이제 월드에서만 하고 하니까. 거의 이제 월드에서 많이 하니까. 그래서 지금 저희한테 이제 위협을 주는, 위협을 주는 곳이 어딜지 저희가 이제 또 근성이랑 또 기르타스 오래 하셨던 우리 형님들이 체크를 했는데, 그 지금 좀 위협 주는 캐릭들의 다수가 바로 여기 칠 서버에 있었어요. 원거리들이 되게 많잖아. 전쟁 때 진짜 까다롭거든. 그래서 칠 서버로 오게 됐고, 다행히 지금 적들이 또 감사하게도 단 한 명의 이탈도 없이, 단 한 명의 이탈도 없이 아주 스무스하게 지금 현재 가두리에 갇힌 상황입니다. 희귀 많이 모았죠. 희귀도, 그러니까 오늘, 오늘 이래저래 컬렉템들 하고 리더기를 올리고, 그리고 희귀 주문서를 백, 지금 백칠십 장 정도 모았어요. 딱 한 이틀 정도 해서 전 서버 다 털었지. 팔 서버 같은 경우는, 팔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적이 없으니까, 어, 썰자하거나 이럴 때는 사실 여기 서버가 제격이죠. 어, 여기 서버가 제격이지. 일단 연합 같은 경우는 내일 도구 형님 방송에서, 어, 같이 이제 함께할 아마 혈맹을 내일 도구 형님 방송에서 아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음. 저희도 지금 기존에 이제 수위팀이랑 아예 이제 한 계열로 합쳐가지고 한 계열로 운영을 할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내일 정도 해서 합류가 될 겁니다. 랭킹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랭킹은 요렇습니다. 랭킹은 요래요. 저도 지금 아직, 아, 저도 지금 어떤 캐릭이 누군지 아직 파악이 안 됐어요. 요거 이제 파악할 거고, 팔 등까지 저희고요. 갓개비.
사천삼백에서 사천이백 정도가 나온다.
갓개비 캐릭. 여기 악마가 바로 적혈입니다. 악마가 적혈이고, 갓시리즈예요, 갓시리즈. 아까 이 간만세어 캐릭이랑 한번 칼 한번 맞대봤는데 이 캐릭이 안 빠지더라고. 이 캐릭이 안 빠지는 거야. 근데 몸빵이 좀 좋아요. 어, 몸빵이 꽤 좋아. 신성검사인데, 그리고 나머지는 요정진들이 되게 많아요. 요정이랑 그리고 총사.
그런 상황이고, 저희 쪽이 지금 스위 쪽도 어 스위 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희 쪽으로 합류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한 계열로 조금 더 단단하게 뭉칠 거예요. 어, 가팀이 적지 않죠. 혈맹을 보니까 한 사십이 캐릭 정도 되더라고요. 사십이 캐릭. 아직 탈퇴한 캐릭터 없네. 음. 이런 상황이에요. 음, 이런 상황이고. 아, 십오 레펠 안 구해지면 안, 어, 어떡하냐고. 일단은 지금 십삼 레펠 같은 경우는 어, 판단한 분이 나왔어요. 십삼 레펠. 어, 십삼 레펠은 나왔는데 혈버프 차이 한번 볼까? 차이 존나 크네. 씨발 리더길 차이 나네. 야, 리더길이랑 방어일 차이 나는구나. 야, 이거 무조건 무조건 십오 렙 구해야겠다. 십사랑 십오 차이도 방어력 일 차이네. 차이 많이 크다 형들. 야, 존나 크네. 십오 레펠 구해야겠다. 근데 구할 수 있는 혈이 좀 한계가 있어가지고. 용혈 이 혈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 오십 명 용혈 이 혈의 역사 아시는 분 없나요? 이거 뭐 이거 못 구하나? 아니 뭐 게임 접으시는 거면 우리한테 팔지 이거 용혈. 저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똥 되잖아. 산다는 사람이 있을 때 나와야지. 아, 그 개라인 거야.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우리한테 그게 하기 힘들겠네. 음, 그러면 힘들지 구하기. 예.